종목 상담 요청 드립니다. 삼성전기예요 하셨는데요. 15만 7천 원에 비중은 10% 보유 중입니다. 매수가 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손실 없이 나오고 싶은데요. 답답합니다. 손절할까요? 라는 사연 올라왔습니다. 네, 매수가 위로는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냥 차라리 이것을 좀 손절하는 게 답인 걸까? 더 이상의 이제 손실은 그만 겪고 싶다라는 의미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 뭐 삼성전자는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삼성전기는 왜 이런가?
네.
또 이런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그리고 사연 내용만 봐도 좀 많이 답답하신 것 같아요.
그쵸.
예. 왜냐하면 딱 그 매수하신 가격대가 삼성전기가 이제 8월에 한창 주목받았을 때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테마나 이슈가 또렷한 종목들이 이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좀 물리기도 하고 좀 마음고생도 많이 하는 종목이구나 한 번 더 좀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일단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자면 사실 삼성전기가 나쁜 종목은 절대 아닙니다. 매출도 잘 나고 있고 기업이 충분히 안전한 종목이고요. 다만 대형주이기 때문에 우리가 강하게 반등을 했어요. 그렇죠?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테마도 있었고 그때 이슈도 받았었고 시장의 주목도도 있었기 때문에 강한 거래량과 함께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했어요. 강하게 하락했어요. 그렇다라면 그럼 지금 다시 이 삼성전기가 강하게 시장의 주목을 받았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럴 수 있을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그거는 제가 확신을 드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 드릴 겁니다. 원래 삼성전기는요, 그렇게 큰 파동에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급등, 급락, 급등, 급락 이런 종목군이 아니에요. 이전에 보세요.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잖아요. 물론 사이에 이렇게 시장이 상승할 때 이 상승분을 강하게 같이 상승했던 적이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의 경우에서 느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보통은 이래요. 그럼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지금 좀 답답하시겠지만 저는 근데 좀 느리겠지만 기다려보는 거를 좀 권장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저는 나쁘다고 보여지지 않아요. 이 지금 하락할 때 8월, 9월장 보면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증시가 안 좋았기 때문에 삼성전기도 이 하락에 같이 이제 동참이 된 것이지 삼성전기가 나빠져서 하락됐다라고 보긴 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켜져야 될 구간을 아주 잘 지켜줬어요. 물론 전저점대를 지켜줬으면 오히려 좀 더 신뢰가 갔겠지만 이전에 하락할 때 지지대 역할을 했던 구간, 지지대 역할을 했던 구간, 그리고 이후에도 지지대의 역할을 했던 구간을 지금도 다시 한번 지지대로 맡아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막 반등이 출발했다라고 저는 차트상에서는 보여집니다. 그러면 일단 지금 매수가 있잖아요. 지금 이 구간까지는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성향 자체가 좀 단기 매매다 하시면요. 오히려 이제 삼성전기 이슈를 받고 있는 좀 중소형주는 오히려 테마성이 띄고 좀 더 강한 변동성이 보입니다만 답답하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 그쪽으로 공부를 좀 더 해보시는 게 이 다음부터는 좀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의견도 드려볼게요. 그리고 이 종목은 반등세가 짙어지면서 본절까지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만 아시다시피 제가 느리다고 이야기 드렸어요. 그 말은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지그재그 폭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 답답해서 못 기다리겠다 하신다면 이 14,500원 구간까지 있죠. 이 구간에서 한 번의 저항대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약손절도 좀 감수하겠다라면 14,000원이 아니죠. 14만 5천 원 구간에서 약손절 선택을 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다라고 의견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4만 5천 원 구간에서 또 약손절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정정해 드릴 거고요. 느리겠지만 한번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어떨까 또 의견을 주셨습니다. 한번 잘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